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이제이 리더님. 제이제이 리더님도 이 앞에는 종, 어, 상장 폐지 방지 조건 다섯 개가 들어갔고, 그 다음에 기간 내 등락률, 이거는 어, 이십 봉 이내에서 이제 십 퍼센트 이상 오른 것들이 있는가, 이제 그 기준으로 잡아봤고요. 그리고 종가가 이십 봉 중에 신고가에 근접한다. 이거가 이제 시가든 종가든, 그러니까 그 관계없이 어, 신고가에 일 퍼센트에 근접한다. 이제 제이제이 리더님 몸통을 얘기하셨거든요. 그래서 꼬리가 아닌 몸통이라고 하셔서 그 고가나 저가가 아니고 시, 종가나 시가로 음봉 떠-, 갭 뜨고 음봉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경우는 시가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신고가의 일 퍼센트에 근접하는 거를 넣었습니다. 이것도 지에이치는 오로 묶었습니다. 그리고 일, 이 평이 삼 분봉에서 오, 이 평을 일 회 이상 골드, 어, 이게 더 크거나 아니면 골든 크로스를 하거나, 이것도 이제 그 창원개미님의 그것처럼 장 막판에 조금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해 봤고요. 그 다음에 주가 등락률 요것도 이십 퍼센트 이하, 너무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너무 올라간 거는 하지 않는다, 이렇게 봤는데, 어, 에스엘 요 종목은 지금 뭐 그 조건에 맞는 것 같지는 않고요. 위스컴, 위스컴 이것도 예전에 언제쯤이죠? 한 십이월, 예, 십일월 요때쯤 추천했었던 종목인 것 같은데 지금 많이 올라갔네요. 근데 요 박스권을 이렇게 뚫어주면서 오늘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분봉을 봐보면 거래량도 오늘 많았겠네요. 예, 거래량도 이렇게 시뻘겋게 떴고, 그 전 전날도 거래량이 터졌었네요. 그래서 요 부분이 그 분봉상 그 전 고점이었는데 그걸 마지막에 뚫어주면서 거래량이 또 터지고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위스컴은 엄청 강하게 마무리가 된 종목입니다. 엘지전자, 엘지전자 거래량도 이제 뭐 많이 터졌고, 막판에도 이제 강한 모습, 막판에 거래량이 또 이제 터지면서 아주 강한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었네요. 일봉 봐볼까요?
아이고, 엘지전자도 지금 또 이걸 뚫고 올라갔습니다. 한화시스템, 요 종목을 사실 그 타겟으로 해서 요 차트에 그림을 그려봤거든요. 그림 그렸던 게 뭐냐면, 이게 제이제이 리더님이 말씀하신 그런 형태 패턴이라고 생각됐어요. 여기에 장대 양봉이 있고 여기서 횡보를 하다가 그걸 여기 살짝 걸쳐진 요 타이밍, 요게 깃발 모양이잖아요. 요 깃발 모양으로 요, 요때 이게 뜬다면 이제 종가 베팅을 해서 그 다음날 요만큼 갭 뜨는 것을 먹는다. 이제 요 관점에서 만들어 봤어요. 만들어 본 게 뭐냐면 요 기준선입니다. 그 기준선이 요 빨간색 점점점점 점선 요것들을 만들어 봤어요. 그래서 요날 요날 요, 어, 이 점선 부분을 몸, 몸통이 통과하진 않았네요. 꼬리가, 꼬리만 달고 내려왔네요. 어쨌든 요날 종가 베팅을 해서 그 다음날 요거 갭을 먹는다. 요 관점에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그래서 요 식을 봐보면요. 어, 일단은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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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, B, C, C 요거 조건들을 하는데 C, C는 종가 closed로, close로 하고 V는 볼륨, 그 거래량이죠. 그래서 value when 어, 어떨 때 val, 그거냐. 첫 번째 candle인데 highest 볼륨이 그 전날보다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육 개월 정도 기준으로 했을 때의 highest보다 오늘의 볼륨이 더 큰 날, 그리고 한 육십 일 기준으로 했을 때 그 최고가보다 오늘 더 큰 날의 종가를 요 값에 넣어줘라. 같은 기준일 때 이 볼륨 값을 에이브이에 넣어줘라. 이렇게 이제 이건 종가, 이거는 거래량, 이렇게 해서 두 가지 같은 날에 종가와 거래량을 변수를 여기다 넣어줬고요. 그 다음에 요 에이씨 요거가 카운트 된지 며칠이 지난 건지 B에서는 이제 카운트를 하게끔 조건을 줬습니다. 그리고 이제 C는 어 종가가 됐든 시가가 됐든 그 max 값을 이십 일 max 값을 C에다가 넣고, 그 다음에 D 값에는 거래량이 확 줄어드는 이제 그런 걸 표현하기 위해서 요 에이브이 요때 거래량보다 이제 오십 퍼센트보다 더 작아야 된다. 오늘의 거래량이. 이제 거래량이 슬 올라오는 약간 이런 거를 제이제이 리더님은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이런 조건을 넣어봤습니다. 그 다음에 이이는 어, C가 어, 이 씨씨 요 highest 요 값, 그 값보다 이제 영 점 구오보다는 크고 일 점 영오보다는 작다. 그 얘기는 뭐냐면 요 값의 이제 위아래 십 퍼센트 정도, 그러니까 근접한 거, 그러니까 아래 오 퍼센트 위에 오 퍼센트죠. 구십오랑 백오니까 그런 것을 이이로 표현했습니다. 그래서 이 조건들을 다 합쳐서 value when 요 비비 요 값을 만족한 지 이십 봉 이내이면서 그리고 거래량이 자, 어, 요때 만족했었을 때에 요 터진 날보다 거래량이 작아야 되고, 그리고 요 이이 요 날에 근접한 것 일, 요거를 만족한다면 그때 요 max 값을 표현해줘라, 요런 식입니다. 요거 식은 이제 댓글에 달아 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기준선에 어, 아니 뭐 스케일 요거는 가격으로 표시를 해주시고요. 그러면 요로 바로 붙을 겁니다. 그 다음에 라인은 저는 이, 이거를 선이 아니고 원으로 바꿨어요. 뭐 선으로 하셔도 됩니다. 근데 좀 선이 많으니까 점점 이제 좀 다르게 좀 표현을 하려고 이렇게 해봤습니다. 그렇게 하고 나면 좀 복잡하니까 요걸 또 지울게요. 그 어떤 분들은 화살표 하나밖에 안 보인다고 하는데 요 화살표 겹치기 요거를 체크 해제하시면 화살표 여러 개가 겹쳐서 어, 보일 겁니다. 네, 이제 좀 깔끔해졌죠. 자, 그렇게 해서 뭐 종목들 조금 봐보면 요날 이렇게 탁 걸친 날, 요날 종가 베팅 했으면 요날 다음날 이렇게 흐름이 좋은 거죠. 요날도 요날 이게 뚫어줬으니까 이제 흐름이 좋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어, 요날은 음봉으로 이렇게 된 요걸 걸쳐진 날은 이제 좀 하락하는 경향이 있었네요. 여기서도 음봉으로 걸, 갭 뜨고 음봉 떨어지면 이제 하락하는 거니까 음봉으로 이걸 걸쳐지면 안 된다, 이렇게 생각하셔야겠어요. 요날도 요날 갭 뜨고 음봉이죠. 그러니까 하락하는 모습. 근데 요날 기준으로 볼 때는 이렇게 올라가도 요날 탁 걸쳐지면서 끝났잖아요. 그리고 이때는 거래량도 이제 뭐 엄청나게 많은 날이 아니었고, 근데 그 다음날 갭이 이렇게 뜨면서 거래량이 터지는 모습을 볼 수 있죠. 그러면 요때 종가로 잡았으면 요때 시가로 팔아도 오 퍼센트 수익이 바로 나는 거죠. 그래서 요런 타점들을 이런 타점들을 이제 제이제이 리더님이 어, 우리한테 제시해 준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또 뭐 다른 거 봐볼까요? 뭐 카카오 뭐 이런 거는 어떻게 되나 볼까요? 어, 이것도 음봉으로 이 몸통을 뚫으면 내려가는데, 음봉이 그 전날은 전날 기준으로 봐보면 요, 요, 요날 기준으로 보면 요만큼 되니까 그 다음날 이렇게 갭이 뜨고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. 그러니까 시, 종가 시가니까 요날 사서 요날 파는 거죠. 그러니까 뭐 수익은 뭐 일 퍼센트가 됐든 이 퍼센트가 됐든 볼 수 있었겠죠. 어, 뭐 이때도 봐볼까요? 이때도 이렇게 요, 요날이 되겠네요. 이게 계속 상승하고 있는 그 차트를 보고 있으니까 이게 좀 맞는지 틀린지는 하락하고 있을 때도 봐야 되거든요. 그래서 요, 어, 조금 보기 힘든데, 네, 요런 날도 보면 요거 몸통이 살짝 걸쳐진 날이죠. 그리고 다음날 쭉 올라간 모습. 요날도 이렇게 되고 거래량이 좀 빠지면서 내려가다가 요날 몸통이 걸쳤고 그 다음날 또 쭉 좋았네요. 그리고 요게 점점점점이 여기 잡혔고 요날 요게 살짝 걸쳐지면서 끝났네요. 그 다음날 갭이 뜹니다. 그쵸? 요날도 여기 딱 몸통 걸쳤네요. 그 다음날 갭이 떴습니다. 뭐 이런 거 좋네요. 그쵸? 이거 그리고 쭉 추세가 나왔고, 이제 뭐 이런 거는 종가 베팅이랑은 관계가 없고, 몸통이 걸쳐졌는데 음봉이면 안 된다. 이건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 것이고, 요날 걸쳐졌네요. 그 다음날 갭이 요만큼 뜨고 빠졌죠. 그러니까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판다고 하면, 그러면 뭐 삼 퍼센트는 먹고 시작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게 종가 베팅이니까 다음날 시가에 파는 걸 그 타점을 연습하는 거죠. 이날도 음봉에 걸쳐졌으니까 다음날 안 좋겠죠? 예, 안 좋죠. 그리고 요 음봉에 걸쳤고 요날 이제 양봉에 탁 걸쳐진 상태니까 다음날 아, 갭 뜨고, 그쵸? 아, 음봉이니까 걸쳐, 걸쳐지니까, 음봉에 걸쳤으니까 다음날 빠질까요? 예, 좀 빠지네요. 이날도 음봉에 걸쳤네요. 빠지네요. 아, 음봉에 걸치는 거 빠지는 것도 잘 맞, <laughs> 잘 맞네요. 그다음에 또 언제 저 점선이 나오냐. 네, 이제 점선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
요날, 아, 음봉이네. 어, 내려왔고 다시 언제 돌파하냐? 요날 돌파했네요. 근데 거의 시가 부근에 돌파를 한 거라서 이것도 유효한가는 모르겠습니다. 어, 그래도 갭이 뜨고 내려오네요. 또 음봉이니까 또 다음날 빠졌겠죠? <laughs> 빠졌네. 어, 검은 화살표와 함께 윗꼬리가 이거 살짝 건드려는 정도인데, 네, 요리고, 그러니까 요날도 좋았죠. 그리고 나서 요날 이제 몸통에 걸쳐졌으니 다음날은 아, 별로 안 좋았네요. 어, 그리고 그 다음날 좋았네요. 아, 제이제이 리더님이 요 타점에서도 그 다음날 음봉이나 도찌가 나오고 그 다음날 이렇게 뜨는 경우도 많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. 그러니까 그 기법들도 한번 잘 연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녹색 요 선 뚫고 또 쭉 흐름이 나온 모습을 보였네요. 하락하고 있을 때 어떤가도 한번 봐볼까요? 하락하고 있을 때. 네, 하락하고 있을 때는 요거를 점, 점선을 뚫지 못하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네요. 그쵸? 뚫지를 못해요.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 지표로 보입니다. 이것도 종가 베팅할 때. 요날 뭐 몸통에 걸쳤다. 그러면 요만큼은 떴다. 그래도 그래도 뭐 이런 거는 실패로 봐야겠죠. 요날도 뭐 그렇게 좋진 않았네요. 그 다음날까지 번다고 했을 때 이렇게 갭이 떴으니까 요날부터 여기까지 이것도 한 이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볼 수 있었겠네요. 자, 어쨌든 그래서 그 오늘 세 분의 그 검색식을, 그러니까 뭐 되게 정교한 검색식은 아니고 이제 좀 러프하게 조건도 많, 많이 넣지도 않았어요. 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, 조건식에만 너무 그 얽매이지 마시고 이 식을 조금 많이 검색되게 해놓고 차트를 보시면서 어, 딱 원하는 이제 그런 자리들을 찾으려고 노력해 보시면 그게 더 좋은 성과를 어, 나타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링크 드리는 그 더보기에 링크 드리는 원문, 그 뭐 단테님이랑 창원개미님, 제이제이 리더님의 그 종가 베팅의 관점들, 기법들을 완전히 익히시고 이 검색식은 조금 도와주는 정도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러면 이제 종가 베팅에 대한 이제 숙제를 제가 <laughs> 뭐 좀 풀었다고 <laughs> 생각을 하고요. 어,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차트에 그리는 저 빨간색 점선, 종가 베팅선도 어, 뭐 유용한 것 같아요. 아직 검증을 많이 한 건 아니고 오늘 만든 거라서 쭉 검증해 가면서 또 나중에 그 피드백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어, 많은 분들에게 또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, 제 기법이나 뭐 이런 영상들로 도움을 많이 받았다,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멤버십으로 저한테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커피 한 잔 사주신다고 생각하시고 이제 후원해 주시면 또 열심히 이제 또 새로운 것들, 좋은 것들 만들어서 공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